2024년 7월 31일 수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20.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적이다. 하나님의 주관권에서 1cm만 넘어가 있어도 하나님의 주관권 혜택을 못 받는다. 21. 하나님이 시대 보낸 자를 만나는 것과 그의 말씀을 듣고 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느냐. 22. 하나님이 예수님을 땅에 보내고 이스라엘 나라에서 최고 먼저 주를 알고 만난 자가 누구냐. 30년 만에 알고 만났다. 알았어도 3년 있다 예수님의 몸을 볼 수 있는 자가 없었다. 지금껏 본 자가 없다. 그 후 그 말씀이 1800년 가까이 지난 후에야 우리나라 한국에 들어왔다. 그제야 메시아의 말씀을 들어볼 수가 있었다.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 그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기가 이같이도 어렵다. 23. 이 시대 하나님의 복음이 시작되고서 각 나라 사람 중에는 그 나라의 복음이 들어간 지 10년 만에 혹은 20년 만에 만난 자가 있고 한국에 살아도 몇십 년이 지난 후에 만난 자도 있다. 세계로 이 복음이 전해지려면 100년, 200년이 걸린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자들은 얼마나 기쁘냐, 얼마나 복이냐. 이 말씀을 듣기 전까지는 고통을 겪는다. 아멘.